그런데 꼭 한 가지 지키셔야 할 것이 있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그녀가 아기를 셋 낳을 때까지는 절대로 그것을 보여주시면 안 돼요. 며칠 후 둥그런 보름달이 뜨자 나무꾼은 사슴이 알려준 산꼭대기로 올라갔어요. 거기에는 정말 아름답고 맑은 연못이 있었어요. 진짜 이곳으로 선녀가 내려올까? 그는 혼자서 중얼거렸습니다. 일. 선녀와 나무꾼을 읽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일. 등장인물은 누구와 누구입니까? 이. 당신은 누구를 가리키는 말입니까? 삼. 그녀는 누구를 가리키는 말입니까? 쉼터, 점으로 예술작품 만들기. 점을 찍어 그림을 그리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준비물. 활동지는 도화지에 연필로 그리거나 복사하여 준비해 주세요. 일. 활동지의 밑그림을 따라 유성펜으로 그려주세요.